네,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네, 오늘 드디어 이제 세 번째 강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여유롭게 선생님이 인사하면 안 되는데요, 그죠? 해- 빨리 나가야 되는데 너무 천천히 나가가지고 갈수록 좀 빨라질 겁니다. 개념이 쌓여가면서 어, 선생님이 지금 뭐 옷도 몇 주 동안 안 갈아입은 모습일 것 같아요, 여러분에게. 그죠? 어, 옷을 좀 준비해서 갈아입었어야 되는데 어, 그걸 못했습니다. 바빠가지고 어, 바빠가지고 못 갈아입다는 게 뭐 며칠 몇 주 동안 못 갈아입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알겠어요? 이게 지금 찍고 있는 게 지금 같은 날 찍고 있기 때문에, 그죠? 어, 여러분이 보시기에 지금 몇 주에 걸쳐서 보일 수도 있으니까 얘기 드리는 겁니다. 어, 선생님 지저분한 사람 아니에요. 알겠죠? <laughs> 봅시다. 그 오늘 팔 번부터 가능한 많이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잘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팔 번에서 묻고 있는 거는 이제 swore과 swearing이라는 형태의 동사의 형태를 묻고 있는데요. 이 swore하고 swearing은 지금 앞에 형태를 한번 쭉 보자고요. 앞에 형태를 보면 swore이라는 단어는 어, he stood에 있는 stood라는 형태가 과거였고요. 그다음에 쭉 보시면 뭐 looked도 있었고요. 그죠? Looked down the long avenue 뭐 이런 거 나왔었죠? 어, he stood on the blackened foundation stones uh, of the burned building. 그다음에 looked down the long, uh, long avenue of trees leading toward the road and swore이냐 swearing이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looked I, 어, 이 과거 형태가 이제 세 개 있었고 그 다음에 그 ing 형태가 될 수 있는 거는 바로 앞에 있었던 leading이 있었습니다. 그럼 이거는 형태만 봤을 때는 단순하게 뭐가 맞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럼 반드시 뭘 해봐야 돼? 해석을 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 and가 이 leading toward the road하고 swearing lustily 하고 병렬로 묶었다고 가정을 하면 이 leading 이어지는 거의 주체는 나무들이어야 되고요. 그죠? The long avenue. 어? 그 long avenue of trees. 이 long avenue of trees가 leading 이어져야 되는 거고 swearing 맹세하는 것도 긴 avenue 길이 돼야 돼요. 그럼 말이 돼야 안 돼요? 안 되죠. avenue가 swear 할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얘는 안 되고요. 정답 뭐가 되는 겁니까? swore이 되는 거고 그러면 he stood, he stood, he looked and swore 이런 식으로 병렬이 일어나는 겁니다. 병렬 구조에서 조금 어려운 문제 유형이 지금처럼 어, 앞에 이 동일한 구조가 이미 있었을 경우에 이 문제는 오로지 해석으로만 풀 수 있는 의미 문제가 됩니다. 알겠어요? 좀 어려운 병렬 구조였어요. 정답에서 swore이었고요. 그다음 구 번 갑니다. On the site of the ruins I had seen in nineteen thirteen. 여러분들 on이라는 전치사로 시작되면 무슨 구예요? 전치사구죠. 이 전치사구가 어디부터 어디까지 연결되는지에 대한 파악이 먼저 필요합니다. on이 여기부터 어디까지 시작이에요? 어디까지예요?
여기까지가 on이 이끄는 그 전치사 구입니다. 그럼 선생님, 여기 있는 그 I had seen 이건 뭐예요? I had seen in nineteen thirteen 앞에는 ruins를 꾸며주는 관계사 절이었던 거죠. 알겠어요? 그래서 on the site of the ruins, 그 폐허의 사이트, 폐허의 부지. 어떤 폐허의 부지냐면 내가 천구백십삼 년에 봤던 부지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문장 성분 뭐가 됩니까? 부사어가 됩니다. A가 되고요. 그 다음 now 또 부사로 중간에 껴든 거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V가 나옵니다. A가 나오고 V가 나오면 뒤에 뭐가 나온다고 했습니까? S가 나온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에이브이에스 도치라든지 씨브이에스 도치 같은 서술어 도치에서 가장 문법 문제 많이 나오는 게 뭐예요? 수일치 문제입니다. 그럼 여기서 stands가 맞냐 stand가 맞냐는 주어가 단수냐 복수냐를 묻는 거거든. 그럼 뒤에 있는 게 뭐기 때문에 여기 the site, 얘 site가 주어의 핵심 명사 이 단수니까 stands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알겠어요? 주어 누굽니까? 여기서 주어는 neat forms. 어? neat forms 얘가 주어예요. 따라서 정답은 stand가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두 번째 that하고 what을 묻는 문제인데요. that하고 what을 묻는 문제는 선생님이 아마 그 자판에 옛날 예전에 퍼클에서 강의할 때 이걸 설명했었을 텐데 일단 첫 번째로 뒤가 완전하냐 불완전하냐부터 파악을 하라고 그랬죠. 그죠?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The forest conserves. 그 conserves 뒤에 뭐가 빠졌잖아. 목적어 자리 빠져있죠. 불완전하네. 그럼 불완전하면 that도 관계대명사고 what도 관계대명사인 거야. 알겠어요? 관계대명사 that하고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절의 구분은 되게 단순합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를 빼놓고 문장이 성립하는지를 보면 돼요. 그러니까 that부터 여기부터 여기까지를 버려보세요. 버리고 문장이 성립이 되는지 한번 보라고. The old streams fed by the rains and snows are flowing. 문장 안 깨지죠. 그죠? 문장 안 깨집니다. 문장 안 깨진다는 거는 지금 명사를 꾸며주는 관계사절이 들어가 있다는 거지. what이 이끄는 절이 들어가면 주어 목적어 보어기 때문에 얘 what절이 그 어, what이 이끄는 덩어리는 주어 목적어 보어밖에 안 쓰이잖아요. 그러면은 주어 목적어 보어가 빠지면 문장 깨져요. 문장 깨지기 때문에 what절은 일단 아닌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여기서 누구야? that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무슨 말 이해되시죠? 얘를 뺐을 때 문장이 안 깨진다는 건 관계대명사, 수식하는 관계대명사라는 얘기예요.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십 번 갑니다. 오늘 좀 진도가 빠르네요. 그죠? 어. 여러분 다 풀고 어, 살펴보셨어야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is냐 are냐를 묻고 있습니다. 이건 되게 단순한 기본적인 사항을 묻고 있어요. 이거 함정이라고 하는 것도 이 함정이 뭐냐면 여기서 containers라는 a few containers라고 하는 이 명, 복수 명사구 얘가 지금 함정인데 얘가 지금 주어일까요? 아니죠. rearranging부터 어디까지? containers까지 여기까지 뭐예요? 동명사구지. 이 동명사구가 주어니까 정답은 is입니다.
그래서 동명사가 주어니까 is야. 여기까지는 이해됐죠? 그러니까 새, 어, 몇 개의 그 용기들을 재배치하는 것은 is a lot easier. 훨씬 더 쉽다. 뭐보다? Digging up to dig up an entire garden. 전체의 정원을 파는 것보다 더 쉽다. 그럼 여기서 파는 것, 해석상으로 보면 동명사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to부정사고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거에 대한 근거는 뭐예요? 여러분들 그 우리가 그 병렬 구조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 병렬 구조라고 하는 게 영어의 세 가지에서 나와요. 첫 번째가 등위 접속사 쓰일 때, 뭐 and나 but이나 or 쓸 때, 두 번째로 상관 접속사 쓰일 때. 근데 이 상관 접속사도 등위 접속사의 응용이잖아요. and나 but이나 or이 들어가지. either A or B 이런 식으로. 그 다음 세 번째가 비교 구문이에요. 비교 구문에서도 병렬 구조가 이어지, 이어진, 이어, 일어난다는 것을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easier than 비교잖아. 지금 비교. 그죠? 비교급 than 쓰였어. 비교 구문이에요. 어? 벌써부터 눈치 빠른 학생들은 웃을 준비하고 있겠네. 그지? 선생님이 무슨 얘기 할지 아니까. 그죠? 어, 비교하는 대상하고 비교되는 대상하고는 서로 어때야 된다? 문법적으로 이렇게 성격이 일치돼야 됩니다. 뭔 얘기냐면 rearranging부터 containers까지가 무슨 구예요? 동명사 구죠. 동명사 구잖아. 동명사구를 사람으로 표현하면 어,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윤상보 선생님. 알겠어요? 상면 선생님. 이게 선생님이에요. 그러면 선생님을 누구랑 비교해야 돼요? Digging. 이건 조인성이죠. 그죠? To dig. 이건 남희석이에요. 누구랑 비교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지. 동일한 사람하고 비교해야 돼. 누구예요? 그렇죠. 뒤에 거라고요? 어, 올해 시험 보기 싫은가요? 어, 앞에 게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형태상으로도 동일한 동명사가 정답이 돼야죠. 알겠어요? 긍정적 시각이 점수를 가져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어, 부정적 시각은 어, 여러분들 점수 깎아요. 어, 이게 왜 digging인지를 정확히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게 동명사구하고 동명사구 비교해야 돼. 동명사구하고 to부정사구는 문법적 성질이 완전 달라요. 의미도 다릅니다. 동명사구는 왠지 확실하고 과거, 현재 이런 의미 있지만 to부정사구는 불확실, 미래 이런 의미가 있어. 그래서 둘이 같이 비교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틀리고 digging이 맞습니다. 병렬 구조 문제였어요. 됐죠? 그 다음에 십일 번 갑니다. 여기서 또 이제 which하고 where를 묻는 게 나왔네. which하고 where를 묻는 게 나왔으면 아, 학생들 이렇게 접근하겠죠. 어떻게 접근하겠습니까? 어, 이거는 우리가 공식으로 배운 거네. which는 관계대명사, where, 어, where는 그 관계부사일 거야. 이렇게 접근할 거예요. 맞죠? 어. 그럼 뭐 앞에 information 있습니다. Such information. 어, 왠지 information이니까 which보다 어, where보다 이 which가 맞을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어. 그죠? 뭐 우리가 배웠던 뭐 place나 뭐 house나 이런 거 아니니까 왠지 information which가 맞을 것 같아. 근데 조심해야 돼. 이 앞에 보고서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알겠어요? which는 관계 대명사든 무슨 의문 대명사든 아무튼 대명사고 얘는.
Where는, where는 관계 부사든 의문 부사든 부사예요. 또는 가, 가끔 접속사로 쓰기도 하죠. 근데 이 접속사 용법도 부사에서 나온 거니까 뭐 큰 차이는 없고요. 그럼 뒤에 차이점 뭐야? which라는 건 절에서 이 대명사라는 건 뭘로 쓰입니까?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고 부사라는 건 뭘로 쓰입니까? 부사어로 쓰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중에 하나 빠지면 which가 정답이고 아니면 부사어가 빠지면 where이 정답이 됩니다. 그럼 뒤를 한번 보세요. It can be mostly, most easily seen. 그것은 can be most easily seen. 가장 쉽게 보여질 수 있다. It can be most easily seen에서 이게 여러분들 seen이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 없어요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be seen 뭐예요? be seen 수동태예요. 원래 뒤에 목적어 나오지 않지. 그죠? 완결된 거야. 그것은 가장 쉽게 목격될 수 있다. 문장 끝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which가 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정답 뭐가 됩니까? where이 맞습니다. 그럼 이제 where이 맞는데 그럼 선생님 이상해요. 그럼 where이 이끄는 절이 앞에 있는 information 꾸며주는 거예요? 아니에요. where이 이끄는 절은 where부터 어디까지가? 어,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어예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어고 이때 where는 뭐뭐인 곳에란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것이 가장 쉽게 보여질 수 있는 곳에, 즉 거기가 어디야? 앞에 있는 그 라벨이죠. 그죠? 앞쪽 라벨에 어? 어, 란 뜻이에요. 이해됐죠? 정답은 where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십이 번 갑니다. Performing from memory is. 여기 is 나온 건 performing from memory가 뭐기 때문에 동명사구니까 is죠. 그죠? 어, 이걸 묻는 게 아니라 is often seen, have, seen to have 뭐가 맞냐를 묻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 이게 뭐지 도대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 is seen이 뭐예요? 수동태잖아. 그죠? 원래 어떻게 쓰여요? see 그 다음에 목적어, 그 다음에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다가 나왔을 거지. 그러니까 요거를 원래 거로 바꾸면 어, see 다음에 performing from memory가 있었을 거고 그 뒤에 have the effect가 있었을 거예요. 알겠어요? have the effect가 있었을 텐데 이게 이제 수동태가 되잖아요. 수동태가 되면 목적어가 뭐가 됩니까? 목적어가 주어 되죠. see는 뭘로 바뀝니까? be seen이 됩니다. 근데 동사 원형이 동사 원형으로 내려오냐? 아니에요. 앞에 뭐가 붙어서 내려옵니까? to가 붙어서 내려옵니다. 알겠어요? be seen to. 그래서 이거 외울 필요도 있습니다. to가 붙어서 내려와야 돼. 그냥 동사 원형 내려오면 틀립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be seen to have가 맞습니다. 알겠죠? 어, 이건 하나 놔두세요. be seen to. 그럼 선생님 ing는 어떻게 돼요? ing는 ing로 내려와요. 알겠어요? 피피는요? 피피는 피피로 내려와요. 뭐만? 동사 원형으로 시작되는 원형 부정사구만 to 부정사구로 바뀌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십삼 번. 십삼 번은 이제 varies하고 varying이 나왔네요. 그럼 이건 동사냐 분사냐를 묻는 문제예요. 동사하고 분사를 묻는 문제인데 이건 문장 구조를 볼 수 있느냐를 묻는 문제 유형입니다. 그래서 문장 구조를 볼 수 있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The area of ocean covered by ice. 여기서 이 covered를 동사로 보게 되면 틀립니다. 이거 동사로 보게 되면 아, 여기서는 ing가 되게 되겠지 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Covered by ice. 원래는 be covered by잖아. 그죠? Be covered by. 뭐뭐에 의해서 덮이다. Covered by 대신에 뭐 with가 쓰이기도 하겠지만 아무튼 뭐뭐에서 뒤덮이다라는 수동태예요. 이 수동태에서 be로 시작되는 표현에서 김태희 씨가, 그죠? 아쉽게도 be가 사라집니다. 사라져요? 그럼 뭐만 남죠? Covered by만 남는. 얘가 문장에 쓰이면 세 가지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가 명사 수식, 두 번째가 보어, 세 번째가 분사 구문이에요. 그럼 여기서 covered by 이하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어? Ocean 꾸며줘요. 얼음에 의해 둘러싸인 바다의 부분. 정확히 얘기하면 area of the 어, 어, 뭐 the area of ocean 전체라고 얘를 꾸미는 게 더 맞을 것 같네요. 그죠? 정확히 얘기하면 of ocean도 이렇게 꾸며주고 얘도 이렇게 꾸며주고 얼음에 의해서 둘러싸인 그 바다의 지역입니다. 그죠? Around the North Pole. 어디 부근에서? 그 북극 부근에서. 북극 부근에서 얼음에 의해서 둘러싸인 바다의 부분은, 그럼 여기까지가 문장의 뭐예요? 명사고 주어입니다. 핵심 명사 얘예요. 알겠어요? 주어입니다. 그럼 동사 나와야지. 그래서 varies가 정답입니다. 얘가 아니고. 알겠어? 그 다음 varies seasonally, 계절마다 다르다. Reaching부터 나머지가 이제 분사 구문으로 쓰인 겁니다. 정답은 varies. 됐나요? 그 다음에 십사 번 갑니다. 십사 번 despite하고 although를 묻는 문제입니다. 이거 뭐예요? 전치사가 맞니? 접속사가 맞니 문제예요. 음. 전치사하고 접속사의 차이점, 전치사 뒤에는 뭐가 나온다는 거죠? 명사구나 동명사구 나오고 접속사 뒤에는 원래 주어 동사가 나오잖아. 근데 학생들이 이걸 딱 봤을 때 surprised and concerned, 어, 동, 주어 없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왠지 although가 아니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although 다음에 원래 뭐가 있었어요? 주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비동사가 있었어요. 주어하고 비동사 있었는데 주어가 뒤에 있는 climate scientist랑 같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생략이 일어나고요. 그죠? 얘 빠지면서 동사 뭘로 바뀌어요? Being으로 바뀌는데 being이 또 다시 탈락되면서 surprised and concerned라는 형용사만 남은 겁니다. 알겠어요? 어, surprised and concerned만 형용사만 나와서 어, 음, surprised and concerned 선생님 왜 형용사라고 하면 지금 이거 설명 너무 길어지는데 형용사일 수도 있고 분사일 수도 있는데요. 대부분 이렇게 감정 나타내는 애들은 형용사일 가능성이 높아요. 일단 그냥 알아두시고 그래서 정답은 여기서 although가 맞고요. Despite는 틀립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십오 번 갑니다. 어, 동명사하고 동명사인지 뭐 하여튼 아닌지 분사인지 모르는 거 하고 그다음에 to부정사구하고의 구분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그 여기 보면 and라는 녀석이 있어요. and라는 녀석이 있어. and의 앞에 보시면 for that talent to teach itself, for that talent to teach itself 라는 to부정사구가 하나 있었고요. 그 다음에 for outsiders가 나왔습니다. For outsiders, outside, 아, 이렇게 발음하면 돼. For outsiders 다음에 컴마가 있는데 컴마 컴마 사이에 얘는 삽입된 거니까 얘를 살짝 빼보세요. 빼보시면 여기서 connecting이냐 to connect냐 정답이 나옵니다. 누구예요? To connect가 맞죠. 왜? 지금 for로 시작되는 to부정사고 for로 시작되는 to부정사구야. for는 to부정사구의 뭐예요? 주어입니다. 그래서 to부정사구의 주어, to부정사구에서 동사 역할을 해주는 to 동사 원형, 이게 얘랑 병렬로 연결되는 게 맞죠. 됐어요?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갑시다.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는 상당히 여러분에게 어, 헷갈릴 만한 문제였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has taken, has been taken 다음에 to heart가 나오거든. 그죠? 이 to가 보이네요. 여러분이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무슨 생각 갖고 있냐면 능동태, 목적어가 있어야 돼. 수동태, 목적어가 없어. 뭐 이 생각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생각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근데 능동태하고 수동태가 목적어가 바로 뒤에 있, 있어서 구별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바로 뒤에 지금 목적어 없잖아. 이 뒤에 목적어 없잖아요. 바로 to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수동이 맞는 것처럼 보이는데 목적어 딴 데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 어순 변화에 의해서. 어순 변화에 의해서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부사어 이렇게 나오는 게 주어 동사 나온 다음에 부사어 먼저 나오고 목적어 나중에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어순이 변화가 되면 어순이 변화가 되면 잘 봐봐. 이 동사 뒤에 부사어가 나오니까 이 동사 무슨 동사로 보여? 자동사처럼 보이지? 그지 않아요? 또는 능동하고 수동 있으면 뭐가 더 어울릴 것 같아? 수동이 어울릴 것 같아. 왜? 바로 얘만 보기 때문이야. 그 뒤에는 얘를 보셔야 돼요. 알겠어요? 얘를 보시면 목적이 있다는 걸 알면 능동이라는 것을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Trinidad and Tobago 뭐 이름이 이래? 티티네요. 그죠? 티티가 어, has taken, has taken, has been taken to heart the lesson. 여기 보면 여러분들 has taken to heart, has been taken to heart. 원래 take A to B인데 A가 없잖아. A가 없으니까 학생들은 이 A가 날아, 사라지고 be taken to가 쓰였다고 해서 be taken을 뽑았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여기 to heart를 가르, 가르치고서 부사어라고 표시를 해놓으면 더 뒤에 있는 the lesson that 이게 목적어예요. 이 목적어 있으니까는 능동이 돼야 돼, 수동이 돼야 돼? 능동이 돼야 돼.
알겠어요? 그 원래는 이렇게 썼던 거야. Has taken the lesson blah blah to heart 했던 거야. 알겠어요? 그거를 어순을 바꾼 거야. 여기 the lesson 이하가 이 목적어고 to heart가 여기 부사어예요. 부사어 먼저 얘기했다고 목적어 여기 있는 게 없어지는 게 아니지. 알겠어요? 순서를 바꾼 겁니다. 그래서 이건 능동이 맞습니다. 그래서 taken이 정답이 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어, it was 로 시작되는 이 문장이 나왔는데 이거 읽어보셨죠, 여러분들? This behavior, 이 행동은 이 행동은 must be, must have been instinctive. 이것은 must be가 쓰이면 지금에 대한 추측이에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Must have been이 쓰이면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는 과거의 추측입니다. 이해됐어요? 음. 그럼 지금 내용 자체가 뭐니? 내용 자체가. 내용 자체 보자. It was for quite some time. 그 꽤 오랫동안에 thought that that이라고 생각되었다. When chickens hatched. 그 병아리들이 그 깨어났을 때, 알을 깼을 때, 부화했을 때, 그리고 즉각적으로 began pecking the ground for food. 음식을 찾아서 이렇게 땅을 쪼기 시작했을 때 이 행위가 이 행위가 must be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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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것을 지금 추측하는 겁니다. Must have been 과거의 것을 지금 추측한 거야. 이 행위가 어, 본능적이었음에 틀림없다. 알겠어요? 본능적이었음에 틀림없다. 이거는 본능적임에 틀림없다야. 그러면 지금 this behavior, 이 행위, 지금 시제 자체가 뭐예요? 시제 자체가 과거니까, 과거니까 기준 시점 지금 내용에 대한 것도 뭐야? 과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과거에 얘가 깨어났어. 치킨들이 깨어났어요. 치킨들이 깨어났을 때 얘가 막 쪼아! 바닥을 쪼아! 그거에 대해서 추측을 하면 지금 추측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과거에 대한 추측이잖아. 그래서 정답은 must have been이 됩니다. 알겠어? 원래 이런 문제 나올 때는 뒤에 또 시간을 나타내는 그런 근거가 보통 있는데 이 문제는 없었네요. 알겠어요? 음. 어, 오늘 여, 여기까지 해서 어, 또다시 어, 오늘 좀 많이 풀었죠, 그죠? 어, 어, 어법 함정을 좀 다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한 열다섯 개 정도를 미리 해오시면 그거 가지고 또다시 수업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광고를 하나 얘기를 하면 선생님 그 선생님이 작년에 그 만들어서 팔렸던 모의고사 있었는데 어, 올해도 만들었습니다. 혹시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한번 관심을 가져주세요. 알겠죠? 네. 이름은 상변 모의고사로 나올 겁니다. 이것으로서 오늘 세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